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 훅훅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
아싸, 진짜? 아, 쓰레기 같아.
우린 결국
뭐라는 거야? 아, 음식의 유혹에 넘어가 버렸다.
<laughs>
먹고 싶은 거 하나씩 사.
김밥이 4,500원 너무 비싸.
나 가야겠다.
아니, 빵도 챙겼는데 김밥도 사고 저것도 있고. 아, 우리 지원이는 언제 오나. 에스컬레이터 있나요?
에스컬레이터 있어요.
와, 아니 너무 아까워.
에스컬레이터 없으면은 안 가.
안 가.
안 가. 불러줘. 부르라니까.
그만해, 그만하소, 그만하소.
내가
내가 혼자 앉을게요.
안 그래도 어차피 이렇게
야, 빨리 빨리 재밌게 주먹가위로. 주먹가위 주먹가위.
말대로 듣네. 신기하다.
말하는 대로.
언니 몇 번인지 기억나?
여기였어.
여기야?
왜? 그냥 어차피 빵 있어서 하나는 아쉽고 세 개는 많아서.
아, 진짜? 근데 5개가 돼버렸네.
세 개나 샀어?
3개 샀어?
기본 큰 거? 우리 가서도 먹을 수 있겠다.
잘했어.
그래? 난 너무 좋아. 그래? 왜 안 찾아?
고기.
도착.
맛있다. 빨리 해.
맛있다.
즐겁다.
아니 내가 맛있다가 아닌데. 다시 다시.
야, 자기 포지션 잃어서 당황했어. 미안해.
나 미안.
맛있다.
재밌다.
행복하다.
아, 쓰레기 같아.
행복하다, 그치?
네.
웃어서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한 거야.
아, 아빠 보인다. 아. 보여? 아, 진짜 건너편이야.
아, 열렸어.
아.
어이? 킹콩 부대찌개 하셔?
진짜 왜요?
하세요.
아.
아니.
오.
안 찼어. 진짜 시골이다, 근데. 그치? 아무것도 없다던 너의 말이 사실이고 이제 믿을 수 있겠어.
근데 진짜 인도네시아 같다.
인도? 인도네시아? 대답해줘야지.
지인이었으면 박아줬을 텐데.
아, 내 목소리 들어갔겠다. <gasps> 완전 야수다.
야, 파리가 엄청 많이 죽어있어. 아, 귀여워. 아, 야, 너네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다.
아, 짱 귀여워.
와, 도망가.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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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쟤 너무 귀엽다. 애기 너무 귀엽다.
귀엽다. 완전 애긴데?
그니까. 진짜 짱 귀여워. 어떡해. 진짜 너무 귀여워.
뭐 먹지? 아직 고민이다. 뭐 먹을 거야?
난 짬뽕.
나랑 나눠 먹을래?
우리 그럼 세 개 다 시켜서 같이 나눠 먹을래?
좋아, 좋아.
대신 경주는 콩국수를 못
아, 나 콩국수 싫어.
콩국수를 못 먹지만. 콩국수 맛있는데.
아니, 무슨 맛으로 먹는 거야, 근데?
아빠는 콩국수 먹을 거지? 그럼 하나씩 시키고 콩국수도 두 개 해가지고 먹으면 되겠다.
좋아.
감사합니다. 우리 먹을 거 가지고 장난한다.
갈아줘야 돼.
<laughs> 빨리 섞어서 먹어.
왜 먹는지 알겠다.
야, 이거는 진짜
아, 그래?
응.
맛있나요?
비웠어요.
우와.
설탕이 보이는 것 같아, 막.
야, 아삭아삭 할 것 같아.
여기까지 해야겠다. 물 좀.
아, 어,
맛있어?
물.
어, 진짜 약간 미숫가루 같다.
아, 진짜?
아, 한 번 더 먹어야겠는데?
이분 리필하신다.
좀만 먹을게.
하던지. 어, 아, 왜 저래? 다리는 안 나와, 심지어.
동영상이야, 언니.
아, 그래?
아, 진짜 웃겨.
2번!
뭐가 2번이야.
2번은 뭐야?
와, 예쁘다. 아! 아! 아, 빨리 열어!
아, 너무 착하셔가지고.
진짜.
오빠 착하네. 우린 진짜 버리고 가는.
그래, 우리는 한 번 뒤를 후진 한 번 했다.
와, 진짜 이 배은망덕한 녀석들.
세상에 너무 착하시다.
배은망덕한.
우리 이쁜
어, 이거 뭐지? 불의 옥상인가?
우와, 저기 뭐 배 간다.
아, 진짜?
우와.
이거 우시영도 관계 밤에 9시 7시 가면 돼.
멀미하시.
멀미 안 해, 저거는.
멀미 안 해요?
멀미 안 해.
아.
나온다, 나온다.
해석성이라.
와, 시원해.
다들 몇 살? 몇 살이?
26살! 26살!
풍경이 좋은 울돌목.
아, 속눈썹에도 안 졌어.
Don't touch me, don't touch me. <laughs> 아, 진짜 웃겨.
눈 떠봐, 언니. <laughs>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아, 우와.
보여?
이랬어?
속눈썹에도 아무것도 없네? 물만 있었네.
여기가 서해바다 쪽인가? 남해?
그런 거 같아.
뭐라고 해? 남해?
서해가 더럽지.
해운대가 남해야?
해운,
해운대? 와, 이거 진짜 예쁘다.
뭐? 어? 어, 예쁘네요, 진짜.
아, 진짜.
아, 잘못했어.
저게 어린이집 선생님이라고.
<laughs> 진짜.
나의 동심을 구겨버렸어.
어디 갔는데? 어디 갔는데?
돌 안으로 사라졌어.
<laughs> 이 언니 진짜 나빠.
진짜 얄짤없다. 이것도 해, 언니, 이것도.
<laughs> 싫어, 안 돼.
어? 야, 이게 진짜.
어디?
이거.
이건 굴껍데기 같은데?
헐.
약간?
진짜 굴 같다, 굴.
그거 같다. 님 도리를 찾아서의 보라색 조개.
<laughs> 막는 거 봐. 아, 진짜.
속을 사람?
아, 왜 멈춰?
아이고, 일어서 뭐 지키겠나, 좀.
쫑이. 쫑이. 알았어, 빠빠이. 포기하지 않는 지원이. 우린 싫은가 봐.
우리 보기 그래도 선풍기가 하나 나와 있네.
집게 갖고 왔어?
이런 건 경계를 알려줘야 돼. 맞아, 떨어져. 와와와와. 왜냐면 내가 잘 뛰거든.
맥주.
아우, 시원하다 그래도.
네, 엄청 시원해요, 청주도.
오히려 청주 같은 데는 지금 도시는 이 시간이 더 더운 시간이야, 그죠?
맞아요.
지금이 얼마나 더 약한 게 아니구만.
쫑이. 쫑이. 아, 싫어.
오, 요건 뭐고 요건 뭐지?
냥이. 냥이.
이거 그냥 이대로 구워도 돼?
아직 불이 안 달았어.
아니, 뭐 호일 안 씌워도 돼?
얘가 꿀 때 있잖아. 바로 그 중간에다 올려놓지 말고.
아니야. 소세지 8,000원.
야, 너 진짜 곱창머리 끈 하고 이거 인도네시아 바지 같은 거 입고 하니까 진짜 리얼 같아.
그런 건데.
아, <laughs> 불쌍.
아, 약간 그거 같다.
뭐?
동남아에 그 뭐지?
어.
야시장 뭐라고 하지?
나이트 마켓 뭐, 야, 어.
뭐 그런 거 약간 길거리 음식.
어, 맞아. 뒤집어 주세요, 지금. <laughs> 죄송해요.
뭐요? 소세지요?
네.
방금 뒤집었는데.
<laughs>
선생님 저쪽 가서 한번 해볼까?
<laughs> 방금 동영상 찍고 있었는데.
왜?
응? 고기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자, 이게.
다른 건 괜찮아? 오, 언니 진짜 좋.
누구랑?
그래? 언제 했지? MT 같은 가서 했지?
집사님, 저희 겨울에는 이지영 데리고 와도 돼요?
그래, 데리고 와. 아빠가 아까 짱 웃기다.
자, 쫑아.
무관심한 거 아니야?
가르칠까, 나를? 뜨거울 것 같아.
나 그냥 줬는데, 아까.
자, 어디 있게?
어?
쟤 불 피우면 도망가자.
아, 맞아. 구석에 숨어있다.
어딨어, 어딨어? 자, 봐봐. 여기 있다. 쫑아, 이거 봐봐. 자, 자. 저기.
너무 무서웠나 봐.
뭐야.
여기.
언니 뒤로 가면 먹을 것 같아.
실패.
먹고는 싶어. 어?
라면 먹을 사람.
어?
고독한 지원이.
먹어 먹어. 먹고 싶지? 일로 와. 어떡하냐, 나 이거 찢어져서.
어디가 찢어졌어? <laughs> 가랑이?
아, 찍지 마!
아니, 동영상을 찍었는데 네가 우연히 터진 것뿐이야.
갑자기.
뭐 어때?
처음엔 지원이 언니의 혼고 영상을 찍고 있었다고.
안녕하세요. 홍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고독한 미식가.
혼자서도 잘해요.
이야, 이야, 이야,
이, 이야. 이, 이야. 이, 이야.
이야.
이, 이, 이야.
이제 끝이야, 끝.
이, 이야.
새로!
이, 이야.
<laughs> 이, 이야.
이, 이야. 이, 이. 이거 니네 분명히 이따 찾을걸? 아, 내 허락을 받고 올라가시.
수생이네.
이제 해남 안녕.
안녕.
즐거우셨나요?
네.
한이 없이 간다.
꽃 봤어?
봤어요.
아, 못 봤어요. <laughs>
<laughs> 지연이만 봤지?
꽃 우와.
우와, 엄청 크다.
엄청 예쁘다. 이게 무슨 꽃이야?
그러게? 근데 약간 힘이 없다. 이게 물을 못 먹었나 봐.
네. 염소 바이. 염소 한번 보고 와야겠지.
인사해주고 오자.
염소들아. 자니?
쟤 한 명 빼꼼하고 있다.
얘
귀가 올라와 있어.
염소들아. 바이. 응.
이거 그거 아니야?
뭐?
칼춤 추는 거 아니야?
아, 쉣. 이거 다 파리. 아이, 프랑스도 아닌데 파리가 왜 이렇게 많아?
진짜 웃겨.
해남 이제 안녕이다. 어, 그래, 안녕.
<laughs> 웃는 건가?
그니까. 저희는 이제 6277 타고 갑니다. 아, 양이 여기 있다.
응.
양이 안녕.
갈게.
빠빠이.
시래기가 여기 있네.
아. 대꾸 안 해준다.
응.
쫑이 진짜 어김없이 나와 있네.
걔 이름 바꿔야 돼. 쫑이.
꽃 보고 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노란색 큰 꽃 맞지?
응. 무슨 꽃이야, 이름이?
몰라, 나도 모르겠는데? 무슨 꽃인지 아세요?
몰라.
모르신대.
아, 신기하다. 자연의 신비.
씨를 받아와서 심으셨다는데.
아, 정말?
집사님.
네?
피워주세요.
네?
피워주세요.
저요?
저요? 피워요. 아빠 나 카페에서 알바할 때 어떤 아줌마가 나한테 펴주세요 이러는 거야.
응, 응,
네? 이랬다? 다시 펴달라고요 막 이래.
응.
펴요? 이랬다? 근데 피어요 맥주요. <laughs> 아, 그런 사람 많아.
<laughs> 밥맛이에요. 그러지.
경주한테는 하루로 주세요 이랬다.
어?
하루로 주세요 이랬다.
하루?
하루로. 하루로. 핫 워터. 따뜻한 물 달래.
어. <laughs>
하루로.
하루로 주세요.
하루로가 진짜 웃겨.
그니까.
더워나 하루로가 둘 다.
밥맛이에요.
<laughs>
진짜 그렇게 해줘도 밥맛이에요.
아,
코롬방 제거에 왔어요. 지원이는 들어가요. 하은이는 들어가요.
아, 이제 들어가요. 여기는 빵이고 바게트 시킬 거면 카운터에 말해.
맞아. 이거 새우바게트 존맛탱이래.
맞아, 나 둘 다 먹자.
크림치즈
둘 다 맛있어.
둘 다 먹자고?
좋아.
어.
그럼 우리 점심 여기서 해결하는 걸로?
아, 근데 저거 두 개로 점심이 해결되진 않아.
이거 뭐야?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laughs> 딸기잼빵 맛있을 것 같아.
아, 봐봐.
이거.
근데 진짜 모닝빵에 딸기잼 발린 거
아, 그거는 좀.
같지 않아? 아, 나 바게트가 너무 맛있어 보여, 그치?
그건 좀. 바게트?
응.
별로.
그리고 이게 새우예요.
새우예요?
올라가 있으라 음료 가자.
알겠어.
알겠어.
오, 맞다.
든든하다.
많아.
새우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
응. 맛있으세요?
맛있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사가야 돼.
사갈까 집에?
나 매월 셋째 주 월요일 날 하는구나. 맨날 열려.
크림치즈예요.
우와.
내가 여기 써있잖아. 근데 비가 내리는데도 약 100명이 와서 먹고 갔대요.
맛있으세요?
<laughs>
맛있으세요?
네.
얼마나?
100명, 비가 오는데도 약 100명이 먹고 갔대.
이만큼.
우와, 엄청 많이 들어있다. 다 각자 순위를 정해볼게요. 저는 이게 1등, 이게 2등, 이게 3등, 이게 4등, 이게 5등입니다.
생각보다 얘가 점수가 안 좋네요. 그 이유는 뭔가요?
식어가지고 별로였어요. 자, 홍지원 씨 순위 정해보세요.
저는 1등,
응.
2등,
응.
3등, 4등.
응. <laughs> 언니도잖아. 아, 박하은 씨 순위 정해보세요.
1등, 2등,
응. 응.
3등, 4등, 5등.
오.
야, 찬밥 신세야 완전.
언니 5등은 어디 갔어?
4등, 3등.
5등은 어디 갔어?
공동 3등.
아, 공동 3등이야? 집사님도 순위 정해보세요.
1등,
응,
오, 새우바게트 완전 약간.
2등,
불변의 1등.
3등,
오.
4등? 이건 안 먹어봤어.
오.
<laughs>
그래서 4등이요.
어쨌든 이 친구는 꼴찌인 걸로.
근데 지금 먹으니까 나쁘지 않은데?
너는 다시.
이거?
근데 5등.
아, 맞아. 5등이야, 얘는. 어쩔 수 없어. 얘는 불변의 1등이야. 너무 맛있어, 얘.
근데 이상하다. 왜 새우지?
새우 맛이 나지? 근데, 그치?
근데 왜 새우지? 뭐 새우로
새우깡에도 새우 맛이 나는 것처럼?
그런 느낌인 건가? 나는 사실 새우 바게트라 해서 약간 오동통한 칵테일 새우라가 들어있을 줄 알았어.
아, 그럼 진짜 싫다.
아, 그래? 싫어? 왜?
난 싫어.
너도 그런 거 상상하지 않았어?
아니, 난 대충, 난 사진을 보고 왔어, 사실.
솔직히.
내가 먼저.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 <laughs> 매너, 매너.
야?
응?
헐, 미쳤다. 야, 왜 쿠파야? 이따 보여줘. 알겠어. 아.
약간 초코라떼 같다.
진짜.
아, 제 사회복지사하는데 애들이랑 왔대.
아, 어. 아? 아까
노란 옷 입던 애?
어, 어, 노란색에 머리 이렇게 묶고 안경 쓰고.
연노랑색? 어! 알아. 아까 지나갔어.
알아?
너 마주쳤어.
아, 진짜?
너 마주쳐서 근데 그 사람이 널 보고 이러는 거야.
어디서?
그래가지고 아니 쟤는 아무것도 아닌데 왜, 아무것도 아닌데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쳐다보지? 약간 이랬어 나는.
진짜? 네가
어.
웃겨.
봤구나.
찍는 거 어떻게 알았어?
냄새.
둘 다 나오고 있어. <laughs> 언니 대박. 목포 안녕.
목포 안녕.
언니 엉덩이도 안녕.
안녕.
아, 냄새. <laughs>
네.
할 수 있어.
아, 탈 수가 있어?
여기가 접점이라,
<gasps> 좋다.
그래서 빨리 와요.
너 정말 목포의 바삭바삭한 아이구나?
바삭바삭해.
왜 바삭바삭해?
완전 크리스피하네.
많이 구워졌어.
여기서 많이 구워졌구나.
응, 많이. 그건 아닌 것 같아.
없어 보이지 않아? 용기를 북돋아 주는 중.
아니, 아니. 내가
설마 이거 천둥 치는 거야?
날씨 왜 이래?
공사하는 거 아니고?
네, 손 놓고 거야.
이야.
와.
우와. 언니 하나 먹어.
손맛이다, 손맛. 배불러, 배불러.
귀여워.